안녕하세요. ETS TOEIC Listening 최윤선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Part 3 계속 잘 공부하고 계시죠? 자, 오늘은 문제 유형들 리뷰하면서 그동안 했던 것들 꼼꼼하게 좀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1에 우리 문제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눴어요. 첫 번째가 전체 내용 관련 문제였는데 어떤 것들이 이 안에 속했나요? 여러분 뭐가 있었죠? 주제, 목적, 장소, 근무지, 신분, 직업 이런 것들이 이런 전체 내용 관련 문제로 정리를 했고 대표적으로 몇 개만 보면 자, what purpose call, 전화 목적 이런 문제라든지 혹은 what man's occupation, 남자의 직업은 무엇이냐 이런 문제, 직업, 그쵸? 그 다음에 who man talking to. 자, 이 문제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것만 없으면 남자가 누구냐인데 그게 아니라 남자는 who to, 누구에게 talking, 말하고 있는 중이냐, 뭘 물어보는 거죠? 남자가 아니라 여자의 신분, 직업 이런 것들 물어보는 문제까지 여러분들 전체 내용 관련 문제 같이 리뷰를 해보았고요. 자, 그 다음 또 어떤 문제요? 답이 앞부분이 아니라 답이 전체적으로 나오는 세부 1번 유형이 있었습니다. 자, 정말 여러 가지 유형이 있고 출제도 많이 된다고 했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세부 1 유형에 들어갔죠? 방법, 때, 이유, 원인, 문제점, 걱정거리 이런 것들이 이 전체적으로 답이 나오는 문제로 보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문제 몇 개만 보면 <laughs> 자, when shopping mall close, 쇼핑몰은 언제 문을 닫는지 구체적인 때, 시점. 또 why speakers worried, 왜 걱정하죠? 이유. 세 번째, what problem car, 자동차 문제가 무엇이냐, 문제점까지 이런 것들. 답이 전체적으로 나오는 문제니까 무엇을 잘 봐라? 문제를 정확히 읽는 것이 중요하다. 문제 보기 속에 힌트가 정말 다 있는 문제들이에요. 자, 세 번째, 답이 후반부에 끝에 나오는 문제. 자, 어떤 것들이 있었죠? 미래, 미래에 할 일들, 요청, 추천, 제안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요. 몇 문제만 보도록 하면 자, what man decide to do? 남자는 무엇을 하기로 결정했느냐? 미래죠. 나 이렇게 하기로 결정했어. 앞으로 할 일. 자, 그 다음 what man offer to do? 자, 이거 제공하다가 아니라 무슨 뜻으로 쓰인다고요? 제안하다. 그래서 남자는 무엇을 할 것을 제안하느냐? 제안. What man ask for? 남자는 무엇을 요청하죠? 요청 문제까지. 전부 다 답이 후반부에 나오는 세부 2번 유형으로 보았고, 자, 여기서는 뭐가 중요해요?
정답이 제시되는 표현에 주의하자 그랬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제안할 땐 why don't you, why don't we 이런 것들, 혹은 I can, I will 이렇게 해줄게, let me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경우가 아주 많았고, 요청할 때 이렇게 해줄 수 있어? Can you, could you 이런 것들, 또 뭐가 있나요? Please, I need you to 이런 것들 뒤에 정답이 되는 힌트가 됩니다. 이 말 뒤에 미래, 제안, 추천, 요청 같은 문구가 아주 많이 나오니까 귀를 쫑긋하고 들으시면 좋겠죠. 자, 그럼 챕터 1 이렇게 쭉 리뷰를 해보았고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챕터 2, 우리 교재 218페이지 그리고 224페이지에 있는 대화 내용별 전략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화의 주제별로, 내용별로 조금씩 나오는 것들의 성격이 다른데, 자, 보시면 회사 업무 관련 내용이 대표적으로 2개에서 4개 정도 아주 많이 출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어휘를 정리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회사 관련 어휘에 무엇이 있는지. 그래서 우리 왜 paraphrasing 많이 된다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 준비하고 문제를 푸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유형들이 들어가냐면 회사 업무가 1, 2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자, 1번에 뭐 예를 들어 뭐 업무 절차나 프레젠테이션, 뭐 이런 메일, 이메일 발송 이런 것들이라든지, 뭐 채용이나 업무 평가 승진 이런 것들, 행사를 준비하거나 뭐 워크숍을 하거나 이런 내용이 일반 이런 회사 업무 관련 1로 가장 많이 나오고, 또 사무기기 이런 거 고치는 것들, 고장 및 수리. 자, 두 번째 홍보, 뭐 제품 배송 이런 것들 아주 많이 출제가 되죠. 그리고 계약이나 입찰 이런 것들, 인수합병 같은 문제들이 여기 회사 업무 관련 어휘로 대표적으로 아주 많이 나오는 문제를 뽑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풀이 가기 전에 여러분들 뭐가 중요하죠? 우리 어휘가 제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회사 업무 관련해서 어떤 성격의 단어들이 나오고 어떻게 어휘나 표현들이 바뀔 수 있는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자, go over. 이 단어는요, part 1에도 우리가 자주 나오는 단어죠. 훑어보다, 검토하다, 그래서 review 이렇게 paraphrasing이 될 수 있겠고, 두 번째, 제출하다, submit 이라고 하는 단어. 자, 뭐로 바꿀 수 있죠? hand in, turn in 이런 것들 자주 paraphrasing이 되는 어휘입니다. Come up with 이런 것들은 아이디어나 생각을 내놓다, 고안하다. 자, 뭐로 바꿀 수 있죠? Provide ideas, 그쵸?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거, 제안하는 거, 이런 것들. Transfer, 사람을 transfer, 다른 지사로 뭐 이렇게 transfer 한다는 건 전근 보내고 전임시키다. 자, reassign, relocate 이런 단어 바꿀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get a promotion 혹은 receive a promotion, 승진하는 거.
자, benefit, 혜택, 수당 이런 건데 참고로 TOEIC에서 benefits package 하면 혜택 패키지 말이 좀 어색하죠? 덩어리로 회사의 복리후생 제도 이런 거 혹은 benefits policy 하면 복리후생 정책 이런 단어도 Part 3, 4에 자주 등장을 하는 어휘입니다. 그 다음 reimburse 이런 것들 뭐 경비를 정산해주다 이런 단어들까지 보시면 되겠고, 자, 뒤에 있는 회사 업무 관련 어휘 2번을 좀 끌고 와서 한꺼번에 여기서 정리를 좀 하죠. 자, 두 번째 회사 업무 관련 2번 표현에서는 여러분 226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죠. Office supplies. 여러분 스펠링은 E와 S지만 발음으로 보면 office의 S와 supplies의 S가 붙었어요. 둘 다 발음하지 않는다 그랬죠? Office supplies가 아니라 발음 office supplies. 그래서 이런 것들 탈락 현상이 이루어지는 대표적인 단어 중에 하나죠. 사무용품이고요. 자, out of order, 고장난. Deadline extension, 마감일 연장. extension, 연장이란 명사도 있지만 또 대표적으로 뭐가 많이 나오죠? Telephone extension 혹은 문맥에 따라 extension이 전화의 내선번호라는 단어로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니까 참고로 기억해 놓으세요. 그 다음 trade show, 박람회 아까 전에 또 무슨 단어 있었죠? 뭐 fair 이런 것들이 있었죠. 자, 그 다음 expire, 기간이 만기되다, 끝나다. expire, 만기되다, 유효기간 이런 단어도 있잖아요. 어떻게 씁니까? Expiration date 이런 것까지 연관지어 보시고요. 우리 왜 신문 같은 거 보면 M&A 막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뭐의 약자입니까? Merger and Acquisition, 합병 및 인수 이런 단어. 자, 그 다음 funding 이런 것들 자금, 자금 제공 이런 어휘까지 정리해보고 우리 문제풀이 본격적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ETS 테스트 우리 214페이지를 보시면 되겠는데 여러 가지 문제 중에 4번, 5번, 6번 같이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문제 보기를 항상 먼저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자, 같이 좀 가볼까요? 4번 문제. 중요한 키 단어가 뭡니까? 같이 해요. 시작. What men want to arrange. 남자가 무엇을 arrange 하고 싶냐? 자, arrange라고 하는 단어는요, 우리 listening에서 너무 중요해요. 자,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는데 Part 3와 4에서 주로 준비하다, 혹은 두 번째 무슨 뜻으로 쓰이죠? 일정을 잡다 이런 단어로 쓰입니다. 지금은 준비하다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는 무엇을 준비하고 싶어 하나요? 남자가 준비하고 싶어 하는 구체적인 것. 어떤 종류 문제? 세부 1번. 자, 남자가 준비하고 싶어 하는 건 답을 남자가 말하겠죠? 남자의 말 속에 귀를 쫑긋 하시고 남자가 고객들과의 식사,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싶다라고 했나요? 아니면 출장, 자, awards banquet 이런 단어 자주 나오죠? 수상 만찬, banquet, 연회, 만찬. 그래서 수상 만찬, 뭐 수상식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마지막 신입사원들을 위한 환영회. 남자가 무엇을 준비하고 싶어 하는지 남자 말 들어보시고, 자, 두 번째 5번 문제 키워드 why, 아이고 아이고 why, 그 다음 woman recommend Sinclair's. 자, 왜 여자는 추천하죠? Sinclairs라는 곳을. 이게 대문자니까 고유명사인데 사람 추천하는 건 좀 웃기고요. 장소인 경우가 확률이 높네요. 왜 여자가 이 Sinclairs라는 곳을 추천하는 것이죠? 자, 추천하는 구체적인 이유, 이유 세부 1. 자, 여자가 추천하는 이유는 여자가 말하겠죠? 여자의 말 귀를 쫑긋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추천한다 그랬어요? 그곳의 룸들이 아주 넓어서 가격들이 affordable, reasonable, 가격들이 뭐 합리적이고 적당해서. 자, 그 다음 세 번째, 아주 훌륭한 음식을 제공하고 있는 곳이어서. 자, 그 다음 마지막, 아주 편리하게 위치가 되어져 있어서. 자, 여섯 번째, 자, 키워드 뭐죠? 같이 갑시다. 시작. What? 그 다음, man do next. 남자가 앞으로 할 일이 무엇인지, 앞으로 할 일, 미래. 세부 2번 유형이고요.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요, 6번 문제 왜 남자의 말 이렇게 왜 안 써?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남자가 할 일을 반드시 남자가 말하진 않아요. 여자가 남자한테 명령할 수도 있죠. You should 시키면 여자가 답을 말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답이 남자가 말해주지 않고 누가 말해준지 모른다. 전체 남자 여자의 대화 속에서 맥락을 파악해야 되는 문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앞으로 뭘 한다 그랬어요? 첫 번째, 택시를 부른다. 두 번째, 예약을 한다. 세 번째, 매니저를 만날 것이다. 고객에게 연락을 취할 것이다. 자, 머릿속으로 뭐 문제를 쫙 생각해 보세요. 남자가 뭘 준비하고 싶어 하는데, 그죠? 여자가 싱클레어라는 걸 추천하는 거예요. 왜 추천하죠? 남자가 그 다음에 뭘 하겠다고 합니까? 그 내용의 흐름을 잡으시면서 문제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좀 지우고 여러분 마찬가지 교재 214페이지에 있는 4번, 5번, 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혹시 풀어보신 분들은 이런 이야기였지 한번 얼만큼 들리는지 정리해 보도록 하시죠. 자, 여러분 제가 플레이하는 동안 저 보지 마세요. 제가 너무 보고 싶어도 잠깐 참으시고 <laughs> 교재에 집중하셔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Questions 4 through 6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Sarah, some new clients are visiting on Thursday, so I'd like to take them out for dinner. But since I've just moved here, I'm not really familiar with the local restaurants. Can you recommend one?
Well, I usually take my clients to Sinclair's in the Water Street Hotel downtown. It's a little far from the office, but the food's wonderful. If you want something closer, there's also a good Italian restaurant just a short walk from here on Broad Street.
Sinclair's sounds good, and I'm sure we can get a taxi there on Thursday. Let me call the restaurant now and see if I can get a reservation. If that doesn't work out, I'll try the Italian place.
Number 4. What does the man want to arrange?
자, 정답 체크하고 계시죠? 5, 4, 3, 2, 1, 땡! 여기까지 문제가 다 풀려 있으셔야 됩니다. 선생님 아직도 저는 이게 잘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가 문제인지 잘 판단을 해보세요. 문제 보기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지, 아니면 여러분이 어휘력을 많이 키워서 paraphrasing을 잘 찾아 답을 찾아가고 있는지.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사고가 필요한 게 팔둘이니까 훈련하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스크립트를 보시면서 같이 한 문장씩 끊어서 풀이를 가보도록 하죠. 캐나다 사람하고요, 영국 사람이 같이 대화를 하네요. 영국 발음 같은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 같이 좀 보면서 좀 어려운 발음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남자가 말을 하죠.
Sarah,
남자가 세라라고 했으니까 여자 이름이 당연히 세라예요. 자, 이런 종류 문제가 나오면 사람 이름이 제시되는 문제 살짝 어려울 수 있겠는데 이 문제는 문제 보기에 사람 이름이 없기 때문에 그냥 넘겨도 괜찮겠습니다.
some new clients are visiting on Thursday,
자, 새로운 고객들이요, 목요일에 방문을 한대요. 그래서
so I'd like to take them out for dinner.
그들을 take them out for dinner, 저녁 식사를 위해서 take them out, 그들을 데리고 나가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그리고
But since I've just moved here, I'm not really familiar with the local restaurants.
그런데 뭐 때문에? 막 여기 이사 왔기 때문에 local restaurant, 이 지역 식당들에 대해서는 아직 좀 익숙하지 않거든요. 잘 모르거든요. 라고 이야기를 했고,
Can you recommend one?
좀 추천 한 군데 좀 해줄래? 라고 식당 추천을 남자가 요청을 했습니다. 자, 여자가 뭐라고 했을까요?
Well, I usually take my clients to Sinclair's
자, 여자는요, usually take my clients to Sinclair's 라고 해서 Sinclair라는 곳으로 이게 레스토랑 이름인 것 같죠? 고객들을 종종 모시고 가는데 어디에 있어요?
in the Water Street Hotel downtown.
시내에 있는 워터 스트리트 호텔이라는 곳에 있는 곳에 자주 모시고 갑니다.
It's a little far from the office, but the food's wonderful.
사무실에서 멀대요. 근데 food is가 아니라 the food's wonderful라고 이야기했죠. 음식은 아주 훌륭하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If you want something closer,
자, 그러나 if you want something. 자, 여러분 이런 것들 단어 보셨어요? 어디 있습니까? Closer가 아니라 여러분 영국 발음의 특징은 R 발음이 끝에 나오는 경우에 생략하는 경우가 많아서 closer가 아니라 closer, closer 이렇게 끝나겠죠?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hire, 채용하는 거. Hire 어떻게 발음하겠어요? 시작! Hire 이렇게 끝나겠죠. 의자, chair 어떻게 발음하겠습니까? R을 빼보세요. Chair 그런 것들 잘 안 들리거든요. 영국 발음 조심하시고 다시
If you want something closer,
closer 좀 가까운 곳을 네가 찾는다면
there's also a good Italian restaurant just a short walk from here on Broad Street.
자, 브로드가에 짧게, 짧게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Italian 레스토랑도 좋은 곳이 한 군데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Sinclair's sounds good,
남자가요, 멀어도 괜찮으니까 싱클레어, 아까 말했던 좀 먼 거기, 음식은 훌륭한 거기, 싱클레어가 괜찮은 것 같구만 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계속
and I'm sure we can get a taxi there on Thursday.
목요일에 거기까지 택시를 탈 수도 있을 것 같아. 자, 그 다음.
Let me call the restaurant now and see if I can get a reservation.
자, 여러분, 이 남자가 뭐 한다고요? Let me 이런 말 뒤에 답이 많이 나온다 그랬는데 남자가 뭘 한대요? 전화를 하겠다. 그 식당에 지금 전화를 할게. 그리고 see, 보겠다가 아니라 알아보겠다, 확인해보겠다. 무엇을 확인해보겠대요? 내가 get a reservation, 예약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지 라고 남자가 이야기를 했고 맨 마지막에
If that doesn't work out, I'll try the Italian place.
자, 우리가 workout이라고 하는 거 동사로요. 운동하다라고도 쓰이는데 이땐 좀 말이 웃기잖아요. 만약에 그것이 운동, 말이 안 되고 일이 잘 풀리다, 잘 진행이 되다. 그래서 만약 그 예약이 잘 안 풀리면, 예약이 잘 안 되면 Italian place로 한번 가봐야지라고 끝난 지문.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같이 문제 하나씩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 자, what man want to arrange? 남자가 무엇을 준비하고 싶은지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세부 1번 남자의 말. 밑에 답이 나왔네요. 남자가 뭐라 그랬어요? I'd like to take them out for dinner. 그래서 지금 그들이 누구죠? 고객들. 고객들을 저녁 식사를 위해서 take them out. 데리고 out, 나가고 싶다라고 했으니 자, take A to B라고 하는 표현도 같이 보고 갈게요. 지금은 그들을 그냥 모시고 가야지, 데리고 가야지라고 했는데 만약에 take them out to the restaurant, 레스토랑과 이런 장소까지 나오면 A를 B로 데리고 가다. 그래서 I will take you to, 예를 들어 to the restaurant. 그러면 내가 너를 식당에 데리고 갈게. 즉 접대하겠다. 뭐 이런 표현으로도 쓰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정답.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정답은 A번 A dinner with clients가 되어서 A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보시고 5번 문제. Why woman recommend Sinclair's? 여자가 싱클레어를 왜 추천하죠? 추천하는 이유. 여자 말. 자, 여기 나오네요. 나는 보통 고객들을 싱클레어스로 데려갔는데 워터스트리트 호텔에 있는 시내에. 자, 좀 멀긴 하지만 그러나 음식이 wonderful, 훌륭하다. 그래서 자, the food is wonderful. 뭐로 바뀌었죠? C번, it offers excellent food. 뭐 wonderful, excellent 이런 거, 뭐 긍정적인 느낌의 단어들 paraphrasing 가능하고요. 마지막 6번 문제. What man do next? 세부 2번. 제가 여기 별표를 쳐놨네요. 왜? 중요하니까. 제 생각엔 여러분들 아마 이 문제 틀리신 분들은 A번, D번 두 개 중에 막 쓰셨을 것 같아요. 함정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paraphrasing이 많이 된다고 했는데 똑같은 단어가 나오면 함정인 경우가 아주 많아요. 이 문제가 바로 그런 문제입니다. 다시 남자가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 남자가 말하네요. 자, 여기부터 가볼까요? Let me call. 자, 내가 전화해볼게. Call. 여기 call 있다고 답 체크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끝까지. 자, 내가 전화를 할게. 어디에다 전화를 한대요? To the restaurant. Call the restaurant. 내가 식당에 지금 전화를 해봐야지. 자, 택시를 부르는 거 아니죠. 택시 아니고. 이거 아니고. 자, 그 다음에 call 나왔으니까 contact. 연락하다, 접촉하다. 단어가 바뀌었구만. 끝까지 봐야죠. 어디 전화를 한다고요? 식당에. 고객한테 연락하는 거 아니죠. 자, 그리고 예약할 수 있는지 알아봐야지라고 했으니까 남자가 어디다 레스토랑에 전화를 해서 예약을 하겠다. 결국 make a reservation. 정답 B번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요 마지막 문장은 제가 아까도 살짝 언급했는데 work out 같은 것들 운동하다 말고 일이 잘 풀리다, 진행되다 이렇게도 쓰이는 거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깨끗하게 지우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본 문제들의 어휘 정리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take A to B 이런 거 많이 나온다 그랬어요. A를 B로 데리고 가다 이런 뜻. 그래서 뭐 손님을 혹은 뭐 고객을 데리고 가다라고 할 때는 무슨 뜻으로 주로 쓰인다고요? 접대하다, 뭐 대접하다 그런 뜻으로 아주 자주 나오는 거니까 기억하시고 두 번째, 택시. 모르는 사람 없지만 앞에 paraphrasing 쭉 공부한 사람은 이거 뭐로 바뀌는지 아는데 transportation 말고요. Cab, 우리 왜 yellow cab 이런 거 들어보셨죠? 택시라는 단어 이렇게 바꿀 수 있겠고 contact, 연락하다, 접촉하다. 아까 뭐로 바뀌었죠? call, 그거 말고 get in touch with 누구와 연락을 취하다. 또 make a phone call 이런 것도 전부 다 이 contact 바뀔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work out, 운동하다 말고도 어떤 뜻으로 아까 쓰였죠? 일이 잘 풀리다, 잘 진행되다까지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있는 어휘라든지 우리 지금까지 뭐 문제 분석해보고 하는 것은요. 제가 여기 ETS 테스트 하나만 샘플로 간 것이지만 여러분 아직 점수대가 400점, 430점 이상이 아니시라면 아주 꼼꼼하게 정리를 다 해보세요. 그러면 그 전에 나왔던 표현이 또 나오고 어휘가 또 나오고 해서 훨씬 더 문제 푸시는데 익숙하고 동그라미 개수가 많이 늘어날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도 오늘도 TOEIC listening 공부하면서 TOEIC에 미쳐보도록 하세요. 안녕요.